미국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고 삼월과 오월에 두 번 더 올린 다음 일시 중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민간업체 고용이 일월에 십만 명대로 반감돼 일자리 불안이 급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이 주거생활비와 세금 낮은 지역으로 대이동하고 있어 플로리다와 텍사스 등의 인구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전역에서 여섯 가구당 한 가구꼴로 유틸리티 비용을 제때에 내지 못해 전기나 가스 공급이 끊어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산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세제 혜택을 네 배 더 제공키로 해 한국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테슬라와 함께 혜택을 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이 새해 첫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고 앞으로도 삼월과 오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두 번 더 올린 다음 일시 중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십이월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에 이어 이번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으로 연속 속도를 조절하되 추가 인상이 적절하다고 밝혀 삼월과 오월에 두 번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올리게 될 것임을 시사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물가 잡기에 총력전을 펴고 있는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대다수가 예상하고 있는 금리정책 코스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새해 첫 에프오엠씨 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마치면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기준금리는 사 점 오공 퍼센트 내지 사 점 칠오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연준은 이번에 연속으로 속도를 조절한 겁니다. 연준은 물가 급등을 진정시키기 위해 지난해에는 일곱 차례에 걸쳐 사 점 이오 내지 사 점 오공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끌어올리면서 사 연속 영 점 칠오 포인트씩 대폭 인상했다가 지난 십이월에 영 점 오 포인트 인상으로 속도 조절을 시작했고 새해 첫 회의인 이월 일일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리기로 더 조절한 겁니다. 연준은 그러나 앞으로의 회의에서도 지속적인 금리 인상이 적절할 것으로 본다고 명시해 삼월과 오월 회의에서도 두 번 영 점 이오 포인트씩 금리를 더 올릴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연준은 연속 금리 인상으로 선호하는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물가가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근원 피씨이 물가는 사 점 사 퍼센트까지 진정시키고 있는 반면 아직 노동 집약적인 서비스 가격 인상을 더 둔화시켜야 하므로 금리 인상에서 영 점 이오 포인트로 속도 조절하되 지속 인상 필요성을 분명히 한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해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은 연준이 삼월 이십이일 회의에서도 영 점 이오 포인트 금리를 더 올릴 것으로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이어 물가와 고용지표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대체로 오월 삼일에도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월과 오월에 두 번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인상하면은 미국의 기준금리는 연준이 예고한 대로 오월 봄철에 오 내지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런 다음 연준은 오월 이후에 금리 인상을 일시 중지하는 대신에 오 퍼센트대 금리 수준을 올 연말까지 유지하게 될 것으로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의 민간업체 고용이 새해 첫 달인 일월에 십만 육천 명으로 전달보다 반감돼 일자리 불안이 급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만 일월에 눈폭풍과 혹한의 여파로 민간 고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덜 보고된 것으로 분석돼 고용시장의 급격한 냉각으로 속단하기는 아직 때이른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장서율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는 견고한 고용시장이 끝내 흔들리기 시작한 것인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새해 첫 달인 일월에 민간업체들의 고용이 십만 육천여 명에 그친 것으로 에이디피가 일 일 집계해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달인 십이월에 이십오만 삼천 명 채용에 비하면 절반 이하로 반토막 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 분석가들은 십만 구천여 명 고용을 예상했으나 그 예상치에도 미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새해 들어 냉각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는데 일월부터 급속 얼어붙기 시작한 것 아니냐는 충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민간업체 고용을 집계하고 있는 에이디피는 일월의 고용 급감은 눈폭풍과 혹한 등 악천후 때문에 고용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거나 덜 보고됐기 때문이라며 아직 속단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삼 일 발표되는 연방노동부의 일월 고용 성적과 날씨 요인을 제외한 이월의 민간 고용 실적을 더 살펴봐야 보다 정확한 미국의 일자리 냉각을 판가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월 민간업체들의 고용 상황을 업종별로 보면 십만 육천여 명 증가의 대부분은 식당과 술집, 호텔 등 서비스 업종에서 구만 오천 명이나 늘린 덕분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와 함께 재정활동에서는 삼만 명, 제조업에서는 이만 삼천 명, 교육과 헬스케어 업종에선 일만 이천 명을 각각 늘렸습니다. 반면에 교역, 수송, 유틸리티 업종에서는 사만 천 명이나 줄였고 건설 업종에서도 이만 사천 명, 광업에서는 삼천 명을 각각 감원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중서부에서 사만 명이나 줄여 가장 큰 타격을 받아 눈폭풍과 혹한 등 악천후에 직격탄을 맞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에 비해 물난리를 겪은 서부 태평양 지역에선 사천 명을 감원했습니다. 회사 규모별로 보면 오십 인 이하 중소업체들이 일월 한 달 동안 칠만 오천여 명이나 줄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WKTV 뉴스 장서율입니다.
미국민들이 주거생활비와 세금 낮은 지역으로 대이동하고 있어 플로리다와 텍사스, 노스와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조지아, 애리조나 등의 인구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캘리포니아와 뉴욕이 가장 많이 인구 감소를 겪고 있으며 버지니아와 메릴랜드도 줄어드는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아네렌 기자의 보도입니다.
팬데믹과 물가 급등의 여파로 미국민들의 대이동이 펼쳐진 것으로 센서스 통계로 확인됐습니다. 미국민들은 주거비와 생활비, 세금이 낮은 지역으로 대거 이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절반인 스물다섯 개 주의 인구가 늘어났으며 다른 스물다섯 개 주는 줄어들었거나 제자리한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가 일 일 보도했습니다. 특히 집값이나 렌트비가 싸고 세금이 낮은 지역으로 대거 이주해 인구 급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구 센서스 통계에 따르면 일 위 플로리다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타주에서 이주해온 인구 증가만 해도 삼십일만 구천 명이나 급증했습니다. 이 위 텍사스는 이십삼만 천 명이 늘었으며 삼 위 노스캐롤라이나는 십만 명, 사 위 사우스캐롤라이나는 팔만 사천 명 증가했습니다. 오 위 테네시는 팔만 천육백 명, 육 위 조지아는 팔만 천오백 명, 칠 위 애리조나는 칠만 천 명 늘었습니다. 이들 지역은 공화당 우세 지역들로 세금이 낮고 넓은 공간에 집값이나 렌트비가 적게 들어 타주에서 대거 몰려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반면에 집값이나 렌트비가 너무 비싸고 세금까지 높은 서부의 캘리포니아, 동부의 뉴욕 등은 타주로 이주하는 주민들이 급증해 상당한 인구 감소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일 위 캘리포니아는 타주 이주로 삼십사만 삼천 명이나 인구가 줄어들었습니다. 이 위 뉴욕은 삼십만이나 타주로 빠져나갔으며 보스턴이 있는 매사추세츠는 오만 칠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에서도 메릴랜드는 사만 오천 명이나 빠져나갔으며 버지니아는 이만 사천 명 줄었습니다. 산업지대에서도 일리노이는 십사만 천오백 명이나 줄어들었고 펜실베니아 사만 명, 오하이오 일만 명, 미시간에서 팔천오백 명 감소했습니다. 뉴욕의 경우 주거비와 생활비, 세금 등을 합한 경비가 이주한 곳보다 열다섯 배나 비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타주로 대거 이주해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지역은 대부분 동북부와 서부에 있는 민주당 아성으로 주거비와 생활비가 많이 들고 세금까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에서 전기와 가스료를 내지 못한 가정에 가차없이 단전하거나 가스 공급을 끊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팬데믹 시절에는 모라토리움으로 단전할 수 없다가 유예 조치가 종료되자 전기와 가스 회사들이 가혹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기와 가스 회사들이 가혹한 조치로 사백이십만 가구가 단전되거나 가스 공급이 끊어진 고통을 겪었습니다. 지난 한 해 미 전역에서 단전 조치를 당한 가정들은 전년보다 삼십 퍼센트 급증했고 가스 공급이 중단된 가구들은 무려 칠십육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미 전역에서는 여섯 가구당 한 가구꼴로 유틸리티 비용을 제때에 내지 못했다가 전기나 가스 공급이 끊어진 고통을 당했습니다.
미 전역에서는 여섯 가구당 한 가구꼴로 유틸리티 비용을 제때에 내지 못했다가 전기나 가스 공급이 끊어진 고통을 당했습니다. 특히 겨울철 혹한이나 여름철 혹서기에 전기나 가스 공급이 끊어져 생명까지 위협받는 사태를 빚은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날씨의 변화가 심한 중서부와 동북부 지역에서 단전, 가스 공급 중단 사태가 주로 벌어졌습니다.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너무 더운 시카고 등 일리노이에서는 지난 한 해 전기는 이십팔만 사천 번이나 끊겼으며 가스는 팔만 사천 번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펜실베니아와 조지아는 각 십구만 팔천 번씩 공급 중단을 겪었습니다. 미시건은 십육만 육천 번 전기와 가스 공급이 끊어졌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커네티컷주에서는 지난 한 해 오만 구천 번 단전 또는 가스 공급이 중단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욕주에서는 사만 천 번이나 전기 또는 가스 공급이 끊어졌습니다. 플로리다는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보고가 중단됐는데 그 직전까지 오십오만 칠천 번이나 전기 또는 가스 공급이 끊어졌던 것으로 나타나 사실상 가장 많은 단전, 가스 공급 중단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팬데믹 조치로 유틸리티 비용을 내지 못해도 단전 또는 가스 공급 중단 등 가혹한 조치를 취할 수 없었는데 그 모라토리엄이 이천이십일 년 말 종료되자 이천이십이 년 가혹한 조치가 무더기로 취해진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밝혔습니다. 더욱이 미국 내 전기나 가스 회사들 마흔다섯 개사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천팔백사십팔억 달러의 엄청난 이익을 올리고도 무자비한 단전 또는 가스 공급 중단 조치를 취해 비인도적이라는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에서 생산되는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tax credit, 즉 세제 혜택을 네 배나 더 제공키로 해서 충격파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미국 내에 생산 공장을 건설하고 있는 한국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테슬라와 함께 더 많은 혜택을 볼 것으로 나타났고 올 들어 시작된 전기차 가격 인하 경쟁을 더욱 촉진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전기차로의 대전환과 전기차나 배터리의 미국 내 생산 확대를 촉진하기 위해 미국산 배터리에 대한 세제 혜택을 네 배나 더 확대키로 해서 바이든 이브이 서프라이즈로 불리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 내에서 생산되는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tax credit, 즉 세제 혜택을 의회 추산보다 네 배나 더 제공하는 방안을 업계에 제시했다고 악시오스가 보도했습니다. 테슬라 사주인 일론 머스크는 이미 상당한 배터리 혜택을 올해부터 기대하고 있다고 밝혀 바이든 행정부의 제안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새 제안에 따르면 미국에서 생산되는 전기차 배터리에 대해 킬로와트당 삼십오 달러의 tax credit을 제공함으로써 전체 생산 비용의 삼분의 일이나 공제해주게 됩니다. 그럴 경우 예를 들어 시간당 칠십 킬로와트짜리 전기차 배터리를 한 해 백만 개 미국 공장에서 생산하면 연간 이십사억 오천만 달러나 tax credit을 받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곧 양산체제에 들어가는 네바다 배터리 생산 공장에서 전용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해 올해에만 십억 달러의 tax credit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는 곧 백 기가와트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하고 머지않아 오백 기가와트로 확대할 계획이어서 연간 세제 혜택이 백칠십오억 달러까지 급증할 수 있을 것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전기차 배터리 tax credit 네 배 확대는 미국의 배터리 생산 공장을 짓고 있는 엘지와 에스케이에도 큰 혜택이 돌아가게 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씨에이티엘에 이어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일본 혼다와 합작으로 오하이오 배터리 생산 공장을, 미국의 지엠과는 오하이오, 테네시, 미시간 등 세 곳에 전기차 배터리 생산 공장을 짓기로 발표해놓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근 시간당 이백 기가와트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를 미국 내에서 생산해 지엠과 혼다 자동차에 납품하게 되면은 연간 근 이십억 달러는 tax credit으로 공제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조지아의 배터리 생산 공장을 지어 포드 자동차에 제공하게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시간당 백이십오 기가와트 규모를 생산할 것으로 밝혀 연간 십억 달러 이상의 tax credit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해 들어 일월 중순 테슬라가 자사 전기차 모델 Y와 모델 쓰리의 가격을 십사 내지 이십 퍼센트나 대폭 인하한 데 이어 포드도 전기차의 가격을 최대 칠 퍼센트 내려 전기차 가격 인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배터리의 tax credit 네 배 확대로 미국 내 전기차 가격이 대폭 내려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